두 번째는 요겁니다. 음, 루카스 라이헬 선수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. 시카고 블랙호크스랑 트레이드를 한 건데, 예, 밴쿠버가 어쨌든 영입을 했죠. 음. 북미에서 라이클이라고 많이 읽습니다만은 어, 한국식으로는 이제 라이헬이라고 쓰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. 물론 이제 독일식으로 또 표현하면 헬이랑 셸이랑 그 사이에 어느 그 사이 언저리의 발음이 나오기는 하는데, 일단 어쨌든 왜 그 토마스 투헬 생각하시면 그냥 바로 어 그 한 방에 또 좀 그 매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이 선수를 영입을 했죠. 이천이십칠 년 사 라운드 지명권으로 영입을 했는데 요거 이제 한번 지켜, 어, 살펴보도록 하시죠. 트레이드 상세는 사 라운드 지명권 한 장이랑 트레이드를 했기 때문에 뭐 뒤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, 이 선수는 이천이십 년 일 라운드 십칠 순위 출-, 출신, 일 라운드 출신 지-, 어, 선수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어쨌든 시카고가, 어, 좀 손해보면서 팔았다라고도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라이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키 좀 집안이에요. 아버지도 이제 마르틴 라이헬 선수가 이제 디이엘에서도 굉장히 이제 잘했었던 선수고 하는 선수였었고, 삼촌 같은 경우에 엔에이치엘도 뛰었었죠. 로베르트 라이헬 선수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삼촌은 체코 국적인데 <laughs> 어쨌든, 어, 하키 집안입니다. 이제 요 과정에서 이천이십칠, 이천이십 년 일 라운드 십칠 순위에 지명이 된 요 자원이기 때문에 사실 시카고 블랙호크스 입장에서는 당연히 라이헬 선수가 터지는 게 제일 좋았던 선택이었죠. 근데 뭐 다 사실 기대라고 하면은 다 터지고 싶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는 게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인데 이 선수가 사실 얼마나 대단한 선수였었냐라고 하면은 디엘, 독일 일 부 리그죠. 독일 일 부 리그 역대 십칠 세 시즌 포인트 랭킹 순위에 사 위에 올랐을 정도로 열일곱 살 때 대단한 활약을 펼쳤었습니다. 참고로 이 위가 슈티칠레 선수고 일 위가 마르코 슈트름 선수, 지금 보스턴 브루인스 감독 그분입니다. 그리고 이제 라이헬 선수가 이제 사 위 <laughs> 올랐고 요 밑에 이제 자이더도 있고요. 또 굵직굵직한 엔에이치엘러들도 좀 있고 그랬었는데, 음, 그 다음에 요, 요헨 헤시트 선수도 요 아래에 있었어요. 어, 헤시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천 년대 또 NHL 보시던 분들은 많이 이제 기억을 하실 이름이고, 참고로 일 위 기록은 마르셀 고치라는 선수인데 요 선수도 옛날에 NHL 뛰었었죠. 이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라이헬 선수의 기록이 얼마나, 어, 대단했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대목입니다. 근데 시카고는 역시나 성장 정체가 되고 좀 중용이 되지 못하던 자원이었었어요. 라이헬 선수가. 처음에는 좋았었는데 가면 갈수록, 예를 들어 가면 갈수록 계속 성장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지지 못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. 직전 세 시즌 기록, 올 시즌 제외하고 직전 세 시즌 기록을 바라보시면은 좀 애매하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십이, 이십삼 시즌에 굉장히 잘했었는데 그 뒤, 그 뒤 계속 가면 갈수록 성장 같은 느낌은 좀 화-, 괄목할 만큼의 성-, 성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시카고는 지금 상황에서 좀 이 결국 우리 장기 플랜에 좀 집어넣지 않는다라는 선택을 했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과정에서 이제 time on ice, 경기당 출장 시간 같은 경우에도 가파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활약을, 어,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올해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이 감독이 바뀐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중용이 되고 뭐 그런 선수들 좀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감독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떨어졌으면 더 떨어졌지 올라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과적으로는 생각대로 중용이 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. 지난 시즌 라인메이트를 살펴보시더라도 어 <laughs> 그죠? 어, 패트릭 머룬 막 그리고 이제 뭐 폴리노 뭐 이런 선수들이랑 이제 조합이 되는 거를 보셔도 어느 정도 좀 느낌이 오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예, 그렇죠. 게다가 이제 예, 밑에 세 개의 조합은 삼십육 분밖에 뛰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많이 조합이 되지 않았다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. 작년 시즌 메인 조합으로 썼었던 조합이 결국 이제 머룬이랑 스미스랑 결국 라이헬 이렇게 이제 세 명이 나왔었는데, 에, 사라인에 해당하는 시간이죠. 그죠? 선수들이죠. 이제 그 과정을 보시더라도 얼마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조금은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에서의 좀 아쉬운 부분. 사실 이 선수도 어떻게 보면 피지컬이 좀 빈약하고 그리고 어 템포를 올리고 지역 진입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제외를 하면은 크게 경기력에서 강점이 큰 선수는 아니거든요. 이제 그 부분에서 한계를 돌파하지 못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시카고가 사실은 참 힘들어요, 여기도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다른 팀들 이야기를 하고 이럴 때도 한 세대에 뭔가 메인으로 뽑았다. 그러니까 이제 특정 세대에 이렇게 이제 사실 시카고는 최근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위권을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뭐 높은 순위에 지명한 선수들도 많았었고 지명, 지명권도 많았고 그 과정에서 좋은 선수들을 많이 획득을 했었잖아요. 근데 실제로 한 이천십팔 년부터 보시면은 상위 픽에서 그렇게 잘 자리를 잡은 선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보크비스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기대를 받았었는데 생각보다 잘 풀리지 않았고, 커비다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부상 때문에 커리어가 좀 망치는 그림이 됐고, 라이헬 선수 방금 설명을 드렸고, 이천이십일 년에 노, 놀란 앨런 선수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NHL 레벨에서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고, 이천이십이 년 코르친스키도 마찬가지거든요. 코르친스키는 이제 첫 시즌은 잘했는데 그 뒤로부터는 이제 잘 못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서 일단 이제 시카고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 드래프트 픽 중에 확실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전력으로 자리 잡은 선수가 없어요. 일단 이 부분에 좀 문제가 있었고, 어 그리고 일 군 정착 가능성 있었던 자원들이 정착을 하지 못한다라거나 이적한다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, 좀 많았습니다. 그죠? 쿠라셰프 같은 경우에도 좀 괜찮다가 확 경기력이 안 좋아져가지고 결국 이제 지금은 팀을 떠난 상황이고, 드루커메서도 아직 NHL 자리 못 잡았죠. 콜턴 다크 뭐 올해 이제 좀 기회를 받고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되고요. 루드빈스키나 개빈 헤이즈 이런 선수도 아직 못 올라왔어요. 물론 이제 뭐 와이어 카이저라든가 그 다음에 누구냐 어 블라식이라든가 이런 이제 한두 명 있긴 있는데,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뽑은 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선수를 뽑은 걸 생각을 하면은 일 라운드에서 좀 자리를 잡아주고 다른 라운드, 다른 라운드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와야 되는데 일 라운드 아까 보시면은 다 어떻게 보면 라이헬까지 떠나면서 지금 거의 남아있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. 이런 그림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시카고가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고, 물론 이제 다행히 이제 최근 들어서는 어 선수들이 잘 자리를 잡고 있는데 예, 이게 이제 결국 좀 늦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좀 고생을 하고 있다라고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일단 어, 요런 어쨌든 시카고 이제 이런 부분 이제 넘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밴쿠버는 결국 스피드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선수층을 보강을 하겠다라는 목적이가, 목적이 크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라이헬 선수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 선수가 스피드도 꽤 빠른 편이고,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을 창출하는데 이제 꽤 이 스피드를 활용해서 지역을 창출하는데 큰 도움을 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실제로 측정치를 바라보시면 이제 top speed도 꽤 빠른 편이고, 그죠? 상위 십사 퍼센트, 그리고 삼십이 킬로미터 이상 가속 같은 경우에도 지난 시즌 거의 한 이백 번 가까이 했기 때문에 상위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성적이었거든요. 이런 과정을 바라보셔도 어, 올해 밴쿠버가 뭐 스케이팅 관련해서 올해도 역시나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top speed도 십칠 위고, 그죠? 이게 이제 top speed는 그냥 이제 제일 빠른 게 찍히는 거기 때문에 이 제일 빠른 게 삼십칠 점 팔이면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. 그리고 삼십이 킬로미터 이상 가속 같은 경우에도 이백십 번 했기 때문에 십일 위입니다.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이제 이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좀 스피드 툴을, 게다가 이제 또 top line급 자원들이 또 스피드가 느린 선수들이 많죠. 이제 그런 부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, 기본적으로 이 선수 스피드를 활용한 지역 창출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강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팀, 팀 템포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올리는데 목적성이 있지 않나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부상자가 좀 많아요. 히틸, 블리게레스, 레케르메키, 어떻게 보면 일 군에서 좀 한 자리를 할 법한 자원들이 다 부상이고, 게다가 수비에도 지금 휴즈 선수랑 포버트 선수 이런 선수들 빠졌는데, 물론 라이헬 선수의 영입에는 이제 휴즈, 포버트 빠진 거는 큰 영향이 되지 않겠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이 공격 자원에서도 지금 이제 부상자가 좀 많이 나왔다는 거. 특히 히틸 선수, 이 라인 센터로 썼었던 히틸 선수가 에, 그 checking을 얻어맞고 결국 이제 부상을 당한 이후로 경기를 출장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이 자리도 어느 정도는 메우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영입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라이헬 선수가 이 라인 센터로 적합한 자원이냐라고 하면은 그렇지는 않다라고 봐야 돼요. 그래도 어쨌든 지금 어, 밴쿠버는 안 그래도 사실은 센터 depth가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다라는 평가가 있었던 시즌 들어오기 전에 그런 부분이었는데, 지금 히틸까지 빠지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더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죠. 이제 그 과정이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실제로 첫 경기, 오늘 경기 출장을 했는데 이 라인에서 케인이랑 베서 선수랑 같이 조합을 맞췄었습니다. 그러한 과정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고, 물론 장기적으로는 영입을 해야 됩니다. 이 선수가 뭐 통산 플레이, face-off 성공률도 그렇게 좋지가 않았고, 그리고 이제 스피드를 제외한 그 스피드를 통한 지역 창출을 제외하고는 사실 경기력에서 큰 강점이 있다라고 바라보긴 좀 어려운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면 결국 이제 삼 라인이나 사 라인 정도로 이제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어쨌든 당장 영입은 뭐 하고 싶어도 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있으니까 일단 어쨌든 좀 공백 자원을 메우기 위한 영입이라고 봐야 되고요. 어쨌든 밴쿠버 입장에서는 리스크 자체가 그렇게 큰 트레이드는 아닙니다. 그죠? 사 라운드 한 장을 줬기 때문에. 그, 그렇지만은 일 라운드 출신의 선수라고 해서 막대한 리턴, 왜냐면 일 라운드 선수를 영입을 했으니까 좀 막대한 리턴이 될 수 있을 가능성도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럴, 그렇게 될 가능성은 또 그렇게 크지 않다. 음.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도 이제 크진 않기 때문에, 결국 이제 좀 부상, 줄부상자가 이제 나오는 그 과정에서 어, 팀의 약점도 살짝 어, 메울 수 있는 자원을 상대방 팀, 그러니까 이제 시카고에서 살짝 어떻게 보면은 이 장기 플랜에 포함이 되지 않으면서 가치가 떨어진 선수를 에, 크게 에, 무리하지 않고 영입을 했다 정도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밴쿠버가 에, 그래도 오늘 경기 또 승리를 했고 하는 그림에서 이제 좀 초반에 분위기를 살짝 전환한 그림은 나오고는 있는데, 에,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, 라헬 선수가 또 어떻게 또 밴쿠버에서 자리를 잡을지 이런 부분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